네, 인투 사랑방 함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앞서서 저희 청년훈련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제 어, 이 청년 공동체를 지역 교회에서 그러면 어떻게 이 사역을 또 이어갈 수 있으실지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인투젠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인격, 전인생, 전방향 선교사를 양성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안에 사랑방 리더십 훈련 과정이 있습니다. 이제 이 사랑방을 운영하고 사랑방을 리더로 이제 세워질 청년들을 저희 안에 보내주시면 이제 이 지도자 과정 안에 있는 이들을 첫 번째 예배 인, 예배자로 또 예배 인도자로 양성하는 부분, 또 말씀 선포자로 양성되어지는 부분, 또 공동체 리더로 세워서 파송하실, 파송할 수 있도록 저희 안에 삼 개월 리더십 과정으로 이제 어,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좀 소개를 드리자면, 네. 이렇게, 어, 이렇게 삼 개월 훈련 과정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트리플 스쿨, 아까 말씀드렸던 트리플 스쿨 신앙 시스템 안에서 이제 이것들을 충분히 배우고 또 이것을 전할 수 있는 자리로, 또 말씀 선포자의 자리로 갈 수 있도록, 또 이제 예배 인도뿐만 아니라 말씀을 또 정말 짧게라도 이제 전할 수 있는 이제 이런 리더십 훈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 아침 예배 인도라든지 또 패밀리 모임이라든지 음, 또 기도, 패밀리 기도 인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지도자 양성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훈련으로는 이제 일 대일로 생활 멘토 훈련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알려주고 또 이렇게 멘토로 세워지는 부분들, 또 돔스 생활 리더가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어,
릴리 선교사님 이미지를 조금만 네, 키워주시면 잘 보일 것 같아요.
네, 보이시나요?
네, 네, 잘 보입니다.
네. 네, 저희 실제로 저희 청년들이 이렇게 현장에서 어떻게 리더십 훈련을 하고 있는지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이제 아침 예배를 인도하거나 또 소그룹 모임을 인도한다든지, 그래서 이렇게 메시지를 트리플 스쿨과 성경 통독을 통해서 배웠던 메시지들을 이들의 입술로 직접 전해보는 그 현장에서 다시 한 번 더 복음이 정리되어지고 다시 한 번 더 그것이 이 가슴 안에서 생생하게 살아나는 것들을 또 경험하면서 지도자로 세워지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배자 태도 훈련도 하지만 또 예배팀 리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 또 악기를 다루는 청년들이나 또 아직은 예배팀으로 섬겨보시지 않은 그런 청년들은 일 인 일 악기 훈련을 통해서 정말 조금만 연습하면 할 수 있거든요. 저희 청년들이 실제로 이렇게 기타라든지 드럼이라든지 피아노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쭉 배워서 꾸준히 배우고 연습해서 예배팀으로 섬기는 이런 훈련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을 예배, 예배 인도자로 세워가는 부분들, 같이 훈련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생활훈련들 일 대일로 이제 멘토가 되어서 이제 멘티를 가슴에 품고 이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복음으로 사는 삶에 대해서 끊임없이 나누고 그들을 또 세워가는, 또 제자를 삼는, 또 제자화를 일으키는 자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 또 여기는 저희 남자 돔스 사진인데요. 돔스 생활 리더로 이제 세워져서 돔스에서 이들이 또 다른 영혼들이 이 공간을 관리하고 또 이런 생활 지도를 하는 부분도 있지만 또 맨 마지막에 이렇게 어, 메시지를 선포하는 시간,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또 저희는 항상 아침에 일어나서 감사와 찬송으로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하루를 시작하지만 마무리는 회개함으로 또 그리스도의 삶을 또 오늘 하루를 쭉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은 것들을 회개하고 버려나가고 다시 한 번 더 내일 하루 주실 날들에 대해서 기대하고 이렇게 또 메시지를 듣고 하루 온종일 정말 말씀으로 무장하는 이런 훈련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 선포자로 세워지는 리더십 훈련들을 같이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학습 리더가 되어지는 현장으로 가서 이제 이런 토익 초급, 중급, 고급 과정들이 있잖아요. 이 수준별로 갔을 때 이것을 한 권을 떼고 또 공부를 스스로 해서 또 가르치는 현장에서 또 영향력을 미치고 또 가르치면서 복음을 전하는 부분들, 또 학생들을 관리하고 이들을 세워가는 부분들에 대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아이엘씨 스터디 그룹의 리더로 섬기기도 하고요. 또 거리 전도 훈련을 나가거나 또 국토 대장정이라고 해서 거리 전도, 전도 여행 등을 가서 이제 리더로 섬겨지는 부분들, 또 팀을 이끌고 하는 이런 훈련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캠프 리더로 처음에는 이제 저희 안에는 한다살 캠프, 또 고비 캠프, 일일 캠프, 또 예수복지소 삼 주 또는 청년들이 이제 한 달, 두 달 토익 캠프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런 캠프에서 처음에는 또 참여하고 또 두 번째로는 스태프로 함께 섬겨보고 또, 또 마지막에는 디렉터로 이것을 캠프를 운영할 수 있을 정도까지 어떻게 실무적으로 어떤 부분을 준비해야 되는지도 있지만 이 영혼들에게 마음을 심고 또 이들이 또 멘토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부분들까지 디렉팅 훈련까지 겸하여서 이들이 공동체에서 리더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한 공동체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걸 넘어서서 정말 한 영혼을 제자로 세울 수 있는 이런 예배자, 또 말씀 선포자, 공동체 리더가 되어지는 이런 부분들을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교회 공동체에서 사랑방을 운영하신다라고 하시면 어, 이제 아침에는 함께 모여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고 중간에는 다 같이 이제 뭐 대학을 가는 청년들은 대학교에 갔다가 와서 다 같이 또 예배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고 또 이제 직장을 가시는 분들 직장으로 갔다가 각자의 일터와 각자의 영역으로 가-, 흩어졌다가 다시 모여서 예배하고 또 트리플 훈련하고 이런 부분들을 통하여서 이제 공동체로 세워지고 또 리더로 세워지는 이 사랑방, 사랑방을 함께 사역을 함께 이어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그런 교회에서는 보내주시면 이 삼 개월 훈련 과정을 통해서 리더로, 지도자로 양성해서 파송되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 과정에 들어와서 정말 은혜 받고 그리고 이제 공동체에서 녹아져서 지, 어, 이제 진짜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셔. 어떤 목사님이 와, 거의 전도사님 같다. 음, 아니면 부목사님 같다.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릴리 선교사님이랑 같이 훈련하고 이제 간 친구들이 있죠. 지금 가서 이렇게 사역하고 있는 친구들이 얼마나 있죠, 지금?
어, 저희 실제로 진주브릿지 공동체에서도 작년에 저와 함께 한 육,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이렇게 리더십 훈련 과정으로 사실 그렇게 길, 길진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 호진 청년이라고 있는데 그 청년이 지금은 그때는 사실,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왔고 또 어쩌면 교회에서 이렇게, 음, 함께 하나님 나라 꿈꿔보자 해서 왔는데 어, 이 친구가 처음에는 조금씩 이렇게 리더로 세워지는 부분들 부담스러워도 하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진주브릿지 공동체에서 거의 메인으로 사역을 뛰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캠프 운영이라든지 또 아이들 학생들이랑 평소에도 학교를 운영하는 부분들이라든지 네, 이렇게 제자들을 계속해서 세워가는 사역에 동참되어지고 있고 또, 음, 네, 참 많은 청, 네네.
네네. 그리고 실제로 지금 전도사님으로 사역하셨던 분이 오셔서 또 훈련받고 갔던 케이스도 있지요. 그때 예복소 때 영어 과정으로 해서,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도 사실, 어, 일을 하고 있던 청년이었는데 교회에 헌신되어져야겠다 이렇게 해서, 어, 오셔서 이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 안에서 어떻게 또 영혼들을, 영혼들이 살아나고 그들을 세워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너무 배우고 싶다 하셔가지고 이제 저희 청년 인투캠프로 오셔서 직접 이제 훈련생으로 참여를 하셨었는데 오셔서 참 많이 배우고 가셨고 또 참 지금도 여전히 이제 청년들을 세우는 사역을 하고 계세요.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계속해 주셔요. 갑자기 그 친구들이 생각이 났어요.
네네. 근데 그 방금 말했던 그 두 청년뿐만 아니라 사실 청년들이 처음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하나님도 모르고 어쩌면 하나님 사랑하지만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도 모르는, 근데 또 이걸 넘어서서 네.
사실은 오기 싫었던 친구들, 기억나죠?
네, 맞습니다.
오기 싫었던 친구들, 부모님이 이제 겨우 보냈던 중고등학교 때 잘 지내다가 또는 초등학교 때 잘 지내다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신앙을 잃었었습니다. 이런 친구들이 와서 훈련받고 지금 군대로도 가고 직장으로도 가고 대학교로 컴백해서 대학교 캠퍼스에서 동아리 활동하겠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죠?
맞아요.
정말 많아요. 사실 얼마 전에도 한 청년이 이제 처음에 올 때는 엄마한테 끌려서 왔었고 삼 개월 전에 왔었던 청년이었는데 예수님도 만나지 않았고 내가 여기서 왜 훈련 받아야 될지 몰라서 한 좀 꽤 고생했던 것 같아요. 초, 초반에. 근데 그 친구가 예수님 만나고 트리플 스쿨 배워가고 또 이렇게 훈련 복음으로 사는 삶을 살면서 이제 딱 한 일주일 전쯤에 군 입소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친구가 입소 전날에 이제 여기 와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친구를 만나도 이런 대화들이 걸리기 시작하고 이런 놀이 문화라든지 청년들의 문화가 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걸린다. 근데 내가 정말 복음의 영향력을 가진 정말 군대에서도 선교사로 살고 싶다. 정말 복음 전도자로 살고 싶다. 이렇게 고백하는 청년들도 있고요. 근데 그 청년 말고도 정말 엄마 손에 그냥 정말 질질 끌려왔는데 예수님 만나고 내가 정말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위해서 내가 살고 싶다 하는 청년들도 정말 많습니다. 네, 그렇게 변화되어져 가고 이 안에서 음, 리더로 세워지는 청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혹시 목소리가 들리실까요? 네.
네, 잘 들립니다.
네네. 제가 이어서 좀 발, 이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랑방의 이제 핵심 사역으로는 안에 이제 사랑방 또 훈련 학교를 함께 하면서 이 청년들을 세워가는 부분도 있지만 저희는 아까 맨 처음에 클라라 성사님께서 저희 청년 세대의 비전과 또 사역을 같이 이야기해 주신 것처럼 각 영역으로 가서 도시 한가운데 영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갈망하고 그래서 대학생들은 캠퍼스 사역을 통해서 또 직장인들은 창업을 통해서 그리고 인투 예배 캠프 사역을 통하여서 정말 도시가 복음화를 이루는 또 그 교회를 통해서 그 도시를 통해서 또 정말 열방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이런 청년들을 청년 공동체 또 사역하는 공동체를 세워가고 있는데요. 이 인투 사랑방의 핵심 사역으로 이제 정말 하루의 예배를, 예배로 함께 하루를 시작하고 각자 일터로 복음을 들고 나아갔다가 이제 매일의 삶을 주님 앞에 공동체로 살아가는 이 사랑방 사역이 어, 혼자 있으면 넘어지지만 같이 있으면 힘이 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주고 손잡아주고 이렇게 한다면 앞으로 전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목소리를 함께 하나님의 목소리를 함께 낼 수 있는 이 청년들이 또 어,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도록 그냥 세상의 소리에 사실 묻혀서 살기보다 정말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공동체로 모여서 이렇게 캠퍼스 창업, 예배 캠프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멋진 공동체로 어, 일어나게끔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개인주의화된 이 시대 가운데 서로 부대끼는 것도 너무 피곤하고 하고 싶지 않고 홀로 사는 게 더 편하다고 여기는 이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정말 성화되어져 가고 또 결혼과 또 가정을 이루기 이전에 이렇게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을 배워가고 네, 배워가고 또 소통하는 그런 모든 훈련들을 이 공동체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이 시대의 청년들이 이제 쉼, 쉼에 대한 문화가 맛집을 찾아다니거나 또 여행을 다니거나 인스타에 사진을 찍어 올리거나 이런 부분들이 사실 청년들의 삶이자 또 쉼의 문화인데 정말 그 정도로 소확행, 소소하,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소확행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직장과 삶이 분리되어져서 내 진짜 삶은 직장 이후의 삶이야, 워라밸을 추구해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그런 청년들이 아니라 이 청년들이 정말 예수로 인해서 가슴이 뜨거워지고 복음으로 정말 무장되어져서 이들이 일으키는 이런 예배 캠프 사역들, 그래서 인투 worship, 일일 캠, 일일 이제 worship 사역, 예배를 세우는 사역, 또, 또 다른 교회에 찾아가서 또 그 청년부를 일으킬 수 있도록, 다음 세대를 일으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고비 캠프, 또 삼 주나 또 두 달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한, 이런 예수 복제소 캠프, 또 이박 삼 일 영성 캠프를 이제 이 지역 교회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해서 그것이 이제 불쏘시개 역할을 감당을 하는 거죠. 그 도시의 한 중심에 청년들의 가슴을 이제 깨울 수 있는 이런 예배 캠프 사역과 또 정말 어쩌면 창업을 개인으로 하기보다 이 공동체가 같이 살면서 같이 직장도 꾸려서 인투 어학원이나 카페 사역을 통해서 진짜로 일과 이 신앙과 삶이 하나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사역 공동체를 이룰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인투 동아리를 통해서 전도팀이 나올 수도 있고 또, 또 국토대장정이나 이런 거지 전도팀이 나와서 사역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이렇게 청년, 인투 청년들을 일으켜서 어, 네, 인투 청년들이 이렇게 이렇게 공동체로 모여서 이렇게 인투 사랑방의 하루를 조금 정리를 좀 해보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중에는 아침 토라나 이렇게 아침 예배를 함께 드리고 또 개인 일정을 하고 또 오후엔 돌아와서 트리플 스쿨이나 이렇게 패밀리 모임을 통해서 하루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버려야 됐던 것들, 또 돌아보면서 회개해야 됐던 영역들, 또 성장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함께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패밀리 모임이나 또 dorms 청소하고 점호하고 이런 부분들, 또 저녁에는 함께 또 개인이 경영해야 될 그런 시간들을 함께 경영하는 이런 일정으로 주중에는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또 지역교회라는 특성에 맞추어서 수요일에는 이 동일한 일정 가운데 저녁에는 수요 예배로 함께하는 부분들, 또 토요일에는 뭐 자율로 경영을 할 수도 있지만 또 특별 활동을 통해서 함께 어딘가에 뭐 이렇게 간다든지 아니면 뭐 패밀리 모임을 또 특별히 구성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사랑방 데이라고 해서 믿지 않는 친구들을 좀 초청해보는 그런 또 치추, 친구 초청 데이나 이렇게 해서 함께 또 믿는 자들도 믿지 않는 자들 상관없이 다 초청해서 은혜를 나누고 함께하는 그런 부분들, 또 패밀리 모임이나 또 주중에는 이런 동아리나 전도 사역들 감당하고 주말에는 인투 worship이나 캠프들을 같이 감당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 주일에도 함께 예배드리고 또 오후엔 또 안식도 할 수 있지만 또 특별 일정 가운데 함께 할 수도 있고 또 주간 계획을 함께 세워가보고 또 함께 달려갈 수 있도록 일주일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함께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인투 세대가 일어났을 때에 정말 첫 번째로는 저희가 예배 캠프 사역을 계속해서 감당하는 이유는 예배를 그 교회 가운데 예배를 세우고 또 청년부의 예배 회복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서 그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청년 세대의 복음화율이 영 점 삼 퍼센트인데 정말 온라인과 또 비대면과 대면 사이에 온라인 예배가 너무 익숙해져 버린 이 시대가 사실 무엇이 옳으냐라기보다 이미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에 대한 마음을 상실한 시대이기 때문에 정말 첫 번째로는 이 예배 회복이 일어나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분을, 그분을 알아가고 또 그 신앙을 전수하는 삶, 그 말씀의 회복이 일어나서 청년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하고 말씀을 전파하고 또 청년 세대가 청년 세대를 세우는 말씀의 회복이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이 거룩의 회복을 통하여서 머리로만 아는 복음이 아니라 그냥 교회에 출석하는 정도의 믿음 생활이 아니라 정말 내 삶 가운데 예수를 닮아감과 내 삶 가운데 복음으로 사는 삶이 있는 거룩, 거룩의 회복 또 성화의 과정을 거침으로 말미암아서 또 가정과 직장과 이런 공동체를 이루는 준비를 해갈 수 있도록 이 거룩의 회복과 또 마지막으로는 정말 내 전 방향 가운데 전 인생과 전 방향 모든 영향을 미치는 자리 가운데 사명이 회복되어져서 예수 다시 오심을 예비하고 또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 또 제자를 삼는 이 사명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너무너무 기대하고 또 선포합니다. 네, 이 부흥을 두고 이 회복, 이 청년 세대 회복과 부흥을 두고 이 청년 훈련 학교의 사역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각 지역 교회 가운데 이 인투 사랑방 사역이 일어나서 전국에 있는 청년들이 연합 네트워크를 이루고 또 그 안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함께 격려하고 함께 달려나갈 수 있는 정말 이 전 지역에 교회가 일어나는 것을 너무너무 꿈꿉니다. 네, 여기까지 사랑방 사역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우리 이십 대 청년이 청년 사역에 대한 비전을 이렇게 뜨겁게 나누어 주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어, 정말 현장에서 너무 뜨겁게 사역을 하고 있고 하는 우리 청년 사역 화이팅이고요.